동아시아의 식민지 분할을 위한 제국주의 간의 세력 싸움이었던 러일전쟁. 여기에서 승리한 일본은 세계 열강들로부터 한국에 대한 종주권을 인정받은 후 강제로 한일 협상조약을 체결합니다. 이후 한국의 외교권은 일본에 의해 박탈당하고 말죠. 이에 고종은 서울에 주재해 있는 각국 공관에 조약의 부당성을 호소하는 전문을 보냅니다.
이번에 있었던 한일 협상 조약은 일본이 병기로 위협해 강제로 협약을 맺은 것으로 전혀 무효함은 물론 지극히 부당한 것이다.
하지만 그 어느 나라도 거기에 동조하는 곳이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이 년 후인 천구백칠 년 고종은 세계 사십여 개국이 참여하는 제이 회 만국평화회의에 특사를 파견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리고 전 평리원 검사 이준에게 신임장과 러시아 황제에게 보내는 친서를 전달하죠.
이준, 자네의 책임이 막중하네. 이번에 헤이그에서 개최되는 만국평화회의에 나가 작금의 일본 형태와 조선의 실상을 만천하에 알리도록 하게.
예, 알겠사옵니다. 소신 목숨을 걸고 소명을 다하겠나이다.
고종의 명을 받은 이준은 해외에 머물고 있는 이상설, 이위종 등과 함께 네덜란드 헤이그로 갑니다. 하지만 일본 제국과 대영 제국 등의 방해로 이준을 비롯한 조선 대표들은 회의 참석과 발언을 거부당하는데요. 조선을 위해 호소한다는 연설문을 각국 언론을 통해 보도하지만 겨우 조선의 처지를 불쌍히 여길 뿐 구체적인 성과를 얻지 못합니다.
일제는 이런 그 고종의 헤이그 특사 파견을 이제 빌미로 삼아서 배일 의식이 이제 강했던 고종을 강제로 퇴위, 퇴위시키고 그 아들이 이제 순종을 즉위시키게 됩니다. 그게 이제 천구백칠 년 칠월 이십일이 됩니다. 그리고 순종이 즉위하고 한 사 일 정도 지난 칠월 이십사일에 그 한일 심협, 심협약, 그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정미 칠 조약이라는 걸 이제 체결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 이 조약을 통해서 일제는 한국의 군대, 대한제국의 이제 군대를 해산시켰을 뿐만 아니라 뭐 차관 정치라든가 일본인 관리 파견들을 이제 명문화시키고 뭐 사법권, 사법권도 위임하고 이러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한국을, 대한제국을 식민지로 만드는 그런 이제 단계로까지 나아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한일 신협약에는 또 하나의 비밀각서가 있었습니다. 한일 양국인으로 조직된 재판소 설치와 육군 일대대만 남기고 나머지 군대를 해산할 것, 그리고 사법과 경찰 분야에 일본인 관리를 임명하는 것 등의 내용을 담은 것이었죠. 비밀각서에 따라 천구백칠 년 팔월 일일 대한제국의 정규 군대가 해산됩니다.
병사들은 무기를
하지만 군대 해산을 거부한 군인들은 의병으로 전환, 항일 의병 항쟁에 나섭니다. 해산 군인들은 독자적으로 의병 부대를 편성하거나 기존에 조직돼 있던 의병에 흡수됨으로써 무기와 전술면에서 강력한 의병들이 전국적으로 탄생하게 되죠. 이후 천구백팔 년에 이르러서는 전국 방방곡곡에서 치열하면서도 격렬한 의병 항쟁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런 항일 의병 항쟁은 바다 건너 제주에까지 이어졌습니다.
거의 국권이 피탈당하는 상황에서 그래도 일본인 관리들이 제주도의 주요한 관공서를 다 차지하면서 이제 관리로 들어오고, 그 전까지는 이제 뭐 목현 이렇게 이제 목현 체제였다 그러면은 이게 다 없애고 군수 제로 이제 바뀌게 되고, 동네 부-, 군수로 있던 윤원구 군수가 최초 군수로 이제 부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제주도의 재판권이라든가 뭐 재정권, 뭐 치안권, 뭐 이런 것들은 모두 일본인의 이제 손아귀에 이제 장악되는 걸 보면서 이런 상황에서 뭐 이제 군수로 있는다는 건 무의미하다, 뭐 그런 판단하에서 이제 자진 사퇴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마 이런 일들이 제주도에 있는 사람들한테 일정한 영향을 끼치면서 이제 반일 의병으로 나아가게 된 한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천구백구 년 이월 이십오일 제주에서도 본격적인 항일 의병운동의 기운이 입니다.
정미의병이 일어난 지 두 해가 지남수다. 더군다나 지금 여기 제주에도 일본인들이 주요 관직을 차지하영 마치 지네 나라를 다스리는 거고 추록하는디 어떤 하면 좋고.
괜한 맛이 영 허천만 베리멍이심은 아니 될 거달마 마시. 우리 제주에서도 정미 이병 뒷도랑 의병 항쟁을 시작해서 하지 않았구가.
마수다게 해사오공 말국 마시.
이렇게 해서 제주의 유림 고사훈을 비롯한 김석윤, 이중심, 김만석, 조병생 등은 항일 의병항쟁을 일으킬 것을 결의합니다.
일본 놈들이 하도 눈치도 빨라놓고 약삭 빨라놓난 의병 항쟁도 조직적이고 아주 치밀하게 해서 할 거우다.
마수다. 경어제 넘인 의병을 앞에서 끄는 대장이 있어서 할 건디 누게가 맡으면 좋고예.
그 우리가 결의하고 계신한 이디이신 어른들이 해살 건디 그 고사훈 선생이오면 어떤 후가?
아, 아이고, 난 뒤편에서 도크라. 나보다 더 나은 사람 회사주.
나도 고사훈 선생님인 딱 좋음직하오다마는
마수다. 고사훈 선생이 대장을 맡으민 우리가 몬딱 뒤에서 뛰쿠다.
아이고, 나 혼자 허영 될 일이 아니라.
예, 그 말도 맞아 배우다. 그 제주도 전역에서 의병을 모아서 할 건디 고사훈 선생 혼자 그 많은 의병을 거느리긴 경험한 이디이신 이중심 선생의 행 대장을 맡아줍서. 경험은 우리가 뒤에서 죽도록 뛰쿠다.
네, 경허십소. 개민 난 의병 활동에 필요한 자금을 대쿠다.
걔문 거사 일을 정해봅주. 언제면 좋구가.
오늘이 이월 스무다섯난 음, 일주일 후제허민 어떤 허과?
그 사이 전도에서 의병들을 모으자놈인 헛금 뽀듯 터주마는 하, 혼시가 급해놓난 경행 추진 없주.
마수다. 혼시라도 빨리 거사를 치러삽주.
개민 거사일을 삼월 삼일로 하고 그날 제주성을 점령하는 걸 허주. 예.
그렇게 고사훈과 이중심을 의병장으로 또 의병 참모로는 김석윤이 추대됐습니다. 그리고 의병 결사대는 곧바로 각 고을에 보낼 격문을 작성합니다.
자, 이거 보십사.
지금 교활한 외적이 병자년 이래 감언이설과 강압으로 침략의 마술을 뻗치더니 을사조약으로 나라의 주권을 강탈하려 하고 있다. 이제 우리 눈앞에는 외적의 무리가 강산을 짓밟고 있는데 그대로 두면 이 강토를 송두리째 삼킬 것이요, 우리들은 외적의 노예가 될 터이니 이 어찌 앉아서 보고만 있으랴. 피 끓는 충의 지사들이여, 팔뚝을 걷어붙이고 총궐기하라.
그리고 격문과 함께 통고문이 작성됐습니다.
모든 백성들은 이 통문을 보는 날 주야를 불문하고 관덕정으로 모이라. 총이 있는 자 총을 들고 활이 있는 자는 활을 들 것이며 칼이 있는 자는 칼을 들고 오라. 총도 활도 칼도 없는 자는 몽둥이라도 들고 오라.
이런 격문과 통고문은 주모자가 드러나지 않도록 비밀리에 각 고을로 배포됩니다. 통고문을 작성한 고사운 등은 첫 의병 모집지로 대정군을 택하고 그곳으로 출발합니다.
여기서 의병을 일으켜 제주성으로 갈 것이요. 제주성에 도달하면 이중심 대장과 함께 성 안에서 호응해 거사를 일으키도록 합시다.
예. 이들이 대정군을 첫 의병 모집지로 택한 이유는 방성칠의 난과 이재수의 난 등 예로부터 민란의 중심지였기 때문이죠.
부모의 공공함을 구하지 못하면 불효요. 나라가 위급하여 걱정하여 나서지 아니하면 불충인데 이는 짐승과 무엇이 다르겠소?
지금 나라가 위급하오. 제주 백성들도 충성을 다하여 은혜에 보답하고 자손 만대의 조상의 무덤을 지키게 할 때가 왔소. 우리 제주 백성들도 의병 일만 명을 모아 우리 조선의 옛 제도를 회복해야 하오.
경은한 예, 여기 영랑리 사람들도 꼭 고치해주소 예.
이렇게 대정 일대를 돌며 설득합니다. 그 결과 영랑리에서 스무 명을, 또 신평과 안성, 광청 등지에서는 장정 삼백 명을 의병에 가담시킵니다. 또한 고사운 등이 보낸 격문과 통고문을 접한 도내 곳곳에서는 의병에 동참할 것을 다짐합니다. 대을리 의장은 스무 명의 도장을 받은 연판장을 만들어 의병 참여 의사를 밝혔고, 두모리 이장은 의병 항쟁에 참여하기 위해 동네 장정 이백이십칠 명을 편대 조직합니다. 통문을 돌리다 일경에 걸리면 또다시 일일이 손으로 베껴 다른 마을로 발송할 정도로 그 열기는 대단했습니다. 그리고 제주 광양리에 비밀 대장간을 마련합니다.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죠. 하지만 수시로 파고드는 삼엄한 일본 경찰의 감시를 피해야만 했습니다.
한편 전도에서 모인 의병들은 모두 황사평으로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체계적인 군사훈련을 시작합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일본 경찰은 다급해졌죠.
큰일 났습니다. 지금 대전에서 대항쟁을 하기 위해 폭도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뭐? 폭도들이 움직이고 있다고?
예! 아직까지 전화만 연결되어 있지만 이 전화선도 언제 끊길지 모르겠습니다.
무슨 소리야? 전화선이 끊길지도 모른다니.
예! 만일 전화선이 끊길 시에는 선박을 이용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예, 경찰서장 청수중만입니다. 지금 당장 총과 탄약을 이곳 대정으로 빨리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한 시간 급합니다. 서둘러 주십시오.
다급해진 경찰과 대전군수 김종하 등은 관군과 장정 삼십여 명을 동원해 의병들의 활동을 차단하기에 이릅니다.
샅샅이 뒤져서 폭도들 모조리 잡아들여!
천구백구 년 이월 이십팔일 대전경찰관 분파소에서는 의병들이 집결해 있는 광청리를 습격합니다. 광청리는 지금의 안덕면 동광리인데요. 이때 광청리 민가에 머물고 있던 고사운과 김만석이 체포됩니다. 조병생은 경찰이 체포하려 하자 키보다도 높은 돌담을 뛰어넘어 도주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후에도 일본 경찰은 이중심, 김석윤, 조병생 등 주모자들을 찾는 데 혈안이 됩니다. 결국 김석윤은 체포되고 이중심, 조병생은 한림읍 귀덕리 주민들의 도움으로 배를 이용해 육지로 탈출합니다. 한편 경찰에 체포된 의병장 고사운과 김석윤은 어떻게 됐을까요?
보아하니 당신은 이렇게 하찮은 일에 껴서 시간을 낭비할 인물이 아닌 것 같소. 그래서 말인데 의병이고 뭐고 다 때려치고 우리 일본에 항복하고 협조를 하면 높은 자리까지 오를 수 있도록 내 주선을 하겠소.
<laughs> 우리나라가 무사 영된 줄 알암서? 모두 인형래 때문에 이 지경이 된 거라. 위기에 처한 나라의 백성이 나라를 구웠겐 하는 건 백성된 도리로서 당연한 일. 난 죽음으로써 나라의 은혜에 보답할 거라.
말 그대로 나라가 이 지경이 된 마당에 왜 아까운 목숨을 버리려고 하시오? 그러지 말고 내 말대로.
됐수다. 옛날 박제상이 외나라의 인질로 잡히신 왕자를 탈출시키려당 잡혔을 때도 똑같은 말을 들었수다. 경해도 박제상은 차라리 신라의 개 돼지가 될지언정 외국의 신하는 아늑한 해신디 그 심정은 나도 똑같수다.
뭐?
결국 고사훈과 김만석은 거사 예정 다음 날인 삼월 사일 총살당하고 맙니다. 총살 당시에 고사훈은 서른아홉 살, 김만석은 스물다섯 살이었는데요. 이들의 죽음으로 거사도 물거품이 되고 말죠. 한편 김석윤은 내란죄로 기소돼 광주지방재판소에서 유배 십 년형을 언도받지만 대구 공소원에 공소해 자료 불충분으로 무죄 판결을 받습니다. 제주시의 사라봉 기슭. 이곳에는 당시 제주 의병들의 항일투쟁을 기념하는 기념탑이 세워져 있습니다. 백여 년 전 분연히 일어났던 제주 의병들. 의병들의 항쟁은 비록 실패로 끝이 났지만 그것이 시사하는 바는 큽니다.
그 의병에 참여하신 분들이 단순히 그런 유생에 국한되, 유생에 국한되지 않고 제주의 많은 가-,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참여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제 제주도 사람들이 일제의 침략에 대해서 반일의식, 반일 감정이 강했고 그거를 단순히 생각으로 뿐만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으로 옮겼다는데 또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이런 이제 이런 항일 의병 이런 전통이 이후 일제강점기가 됐을 때 제주 지역에서 활발하게 반일운동, 항일운동, 뭐 독립운동이 전개되는데 그런 어떤 선구 역할로서 그런 그 의미를 또 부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제의 국권 침탈에 저항해 남녀노소는 물론 다양한 신분층에 목숨을 걸고 참여했던 제주 의병 항쟁. 이들의 숭고한 정신이 있었기에 오늘날 제주 역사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이겠죠.